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굿바이.
아니 영 점 이 킬로그램. 아니 영 점 이 킬로그램 무슨 팔십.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마음속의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Oh, oh, oh. 둘, 둘, 셋, 넷 영원히. Oh, oh. 하나, 둘, 셋, 넷. 거울에 비친 너의 모습이 슬퍼. 늘 웃음 짓던 예전에 넌 어디에 있니? 저 파란 하늘 눈부신 별들도 모두 다 유를 위해 있잖니. 더 이상 네 안에 그 이름 없던 일. 그래서 아픈 기억 모두 버려야 할 일. Yo, 눈물 짓지 마. 새로운 오늘을 맞이할 준비를 해봐. 우우 헤이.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마음속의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아, 벌레! 농촌 라이프. 아, 벌레 진짜 싫네.
Goodbye. Oh, oh, oh. Yo, 영원히. Oh, oh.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히. 안녕히. 음, 맛있어. <laughs> 음, 한 손으로 먹기 힘드니까 끌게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상만이 산책 중이에요. 우리 귀요미는 산책도 잘해요. 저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눈 구라고 사실 별로 티도 안 나긴 하는데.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스트레칭을 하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원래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오랜만에 하려니까 좀 충, 충격이네. 진짜 강아지. 꼬치! 에라!
산책 중인데 금방 고구마랑 닭가슴살 먹어서 배가 못 뛰겠어요. 영차 영차.
너무 못 넘겼어. 케이크 때문에.